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주는 문제인데요. 자, 이 문제 살펴보시면 흑은 백돌에, 어, 튼튼한 백돌에 둘러싸여서 한 집밖에 없어요. 아주 위험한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약점을 찾아줘야 되는데 이곳에서는 뭐 약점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수상한 곳이 여기죠. 근데 이곳 어딘가에서 수를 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곳은 이곳을 직접 끊어가는 겁니다. 어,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온다면 흑은 이런 식으로 둬서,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따면 이렇게 두겠다는 건데 이거는 아쉽게 안 되죠. 왜냐면 이, 여기를 무조건 둬야 돼요. 음, 여기를 무조건 둬야지만 이 백돌을 뭔가 수상전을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끊겨가지고 별다른 수가 안 납니다. 이건 패도 안 나요. 나와가지고. 네, 유가무가죠. 여기 들어갈 수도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는 접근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수로 이곳을 한번 가볼까요? 뭔가 모양이 좀 급소 자리 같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뒀을 때는 백은 당연히 이 흑 한 점을 잡아볼, 잡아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어, 여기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끊는 거는 이건 안 되죠. 이거는 활로가 두 개밖에 없어요. 백은 한 집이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니까. 자, 그렇다면 뭐 이곳 어딘가를 좀 노려볼 텐데, 왜냐면 백이 뭐 연결해 달라는 거거든요. 백한테. 이렇게 둬가지고 잡겠다는 건데, 뭐 백이 바보가 아닌 이상 이렇게 두진 않을 겁니다. 백은 그냥 연결하면 흑이 아무 수도 나지 않습니다. 네, 그러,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쪽으로 가는 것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정답은 첫 수로 이곳을 가주는 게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이곳. 자, 결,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뒀을 때는 백은 이런 식으로 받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밖에 못 받, 못 받아요. 자, 이렇게 뒀을 때 그 다음에 흑은 이런 식으로 또 젖히게 됩니다. 자, 그때 백은 이 흑 한 점을 무조건 잡아야겠죠. 자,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여기서가 흑이 중요한데 여기서 이곳을 너무나 단수 치고 싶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안 돼요. 왜냐면 백이 이곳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흑이 이쪽으로 둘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기를 단수 쳐가지고 백을 못 연결하게 이렇게 만들 거예요. 하지만 백이 이런 식으로 오, 오게 되면은 흑이 자충이 되어가지고 들어가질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은 잘 둬야 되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어떻게 두죠? 네, 여기서는 이곳을 들어가지 않고요. 단수를 먼저 치지 않고요. 이쪽으로 오는 게 좋아요. 네, 그렇다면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촉촉수에 걸리겠죠.
그렇다고 이렇게 두자니 똑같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여전히 연결 못합니다. 그리고 이쪽 연결에도 마찬가지죠. 이쪽 두면 역시나 연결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백돌을 어, 조금 여기 세 점을 잡으면서 흑돌 살리는 문제였는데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백이 이렇게밖에 둘 수 없다는 결론인데, 그럼 흑이 이쪽 오면서 백이 연결 못하니까 두고 따내게 되면 이거는 흑이 두 집을 확보하면서 네, 살 수 있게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흑돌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수로 이곳을 가는 거는 아무 수도 안 난다 그랬어요. 여기 두면 그냥 따내기만 하더라도 이건 아무 수도 안 나죠. 네, 젖혀도 끊는 게 있어가지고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로 이곳. 자, 모양의 급소자리긴 하나 백이 그냥 이 흑 한 점을 잡기만 하더라도 안 됐습니다. 그리고 흑이 이쪽으로 가면 네, 여전히 안 되는 모습이죠. 그렇다고 이곳을 지금 노리자니 가만히 그냥 연결만 하더라도 안 됩니다. 이 흑 한 점이 잡혀가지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는 잡을 수 없었고요. 그래서 정답은 이곳으로, 네, 첫 수가 이곳으로 갔어야 되고요. 백이 이쪽으로 갔을 때 젖힙니다. 그 다음에 백은 한 점을 흑돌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서가 중요했죠. 여기서 이곳을 함부로 단수 치는 거는 안 됐습니다. 자, 이쪽 두고요. 그 다음에 흑은 네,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데 이쪽으로 오는 순간 흑이 자충이에요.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이곳을 단수 치는 게 아니고 그냥 연결하는 겁니다. 백이 이곳을 둘 순 없어요. 이쪽 오면 여기도 자충이니까 못 두죠. 그렇다고 이렇게 두자니 이쪽으로 오면서 네, 그럼 연결 못하죠. 그래서 둬야 되는데 따내면서 네, 두 집을 확보해서 흑돌을 살렸습니다. 감사합니다.